안녕하세요. 100세 건강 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기억력과 뇌 건강에 좋은 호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 잊는 일이 많아지고 치매에 대한 걱정도 커집니다. 이럴 때 꾸준히 챙겨 먹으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호두입니다. 첫째, 호두가 뇌 건강에 좋은 이유를 알아볼까요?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하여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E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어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호두에는 폴리페놀, 멜라토닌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이들은 뇌세포 노화를 늦추고 수면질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호두 섭취가 우리 건강에 주는 다양한 효능을 살펴볼까요? 꾸준히 호두를 섭취한 사람은 치매 발생 위험이 낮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3는 혈액순환을 개선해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비타민 E와 오메가3의 조합은 시니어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호두를 맛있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하루 권장량은 약 4알에서 5알이며 커피나 차와 함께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채소 샐러드에 호두를 토핑으로 올리면 영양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호두죽, 호두강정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치아가 약한 분들은 호두 우유나 분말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넷째, 호두 섭취 시 주의사항도 꼼꼼히 알아두세요. 호두는 열량이 높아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줌, 약 25에서 30g이 적당합니다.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피해야 합니다. 호두는 산패가 빠르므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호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을 소개합니다. 호두와 블루베리는 두뇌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조합입니다. 호두와 시금치는 비타민과 미네랄 균형을 보완해줍니다. 호두와 귀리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억력 지킴이 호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메가3와 비타민E가 풍부한 호두는 뇌 건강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줌, 오늘부터 호두를 꾸준히 챙겨보세요. 이 영상은 꼭 저장하시고 건강 습관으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